오늘은 진짜 massage 받으러 온 것 같은데?
저요?
<laughs> 너무 조용한데? 봐요?
네.
힘 빼고 주먹 펴고.
네.
팔 쪽에 뭐 아픈 거 없죠?
네. 아, 아파요.
네?
아, 잠깐만요. 아, 진짜 너무 아파.
힘 빼고 편안하게 세게 안 할 거예요.
네.
<laughs>
어, 잠깐만요. 너무 아파요. 아, 잠깐만요.
되지 마요. <laughs> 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오늘은 또 왕구님과 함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왕구입니다.
편안하게 근육 이완을 좀 시켜드릴게요.
네.
예, 엎드리세요. 아프면 말씀하세요.
네.
더웠어요?
네. 땀이 엄청 많이 나가지고.
그렇게 날씨는 안 더웠던 것 같은데 아닌가? 더웠나?
늦을 것 같아서 막 급하게 와가지고.
아유, 괜찮은데.
저한테 디엠이 왔었는데 그 마진가TV massage 해시, 해주시는 분한테 massage 받고 싶으면 어디에 연락해야 되냐고.
예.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저는 샵을 운영하고 있지 않아서 지금
아.
이렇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좀. 이게 그냥 컨텐츠로만 하고 있다 보니까.
음.
릴렉스. 주먹. <laughs> 저번에 massage 해주면서 영상 다 찍어놓고 보니까 <laughs> 계속 이렇게 주먹을 꽉 쥐고 있어갖고, 아, 이게 원래 약간 <laughs> 그런 건지. 저번에 받고 그, 그 다음날 뭐 결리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그런 거 딱히 없었어요.
음, 그럼 그 정도의 압으로, 아이고, 그때보다 조금 더 약하게 해갖고 여기만 순환만 좀 시켜줄게요. 목이 아픈 이유가 뭐 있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날씨가 안 좋으면 <laughs> 머리가 아프면서 목이 아파요.
음, 여기 만지면은 제 손도 되게 아파요.
여기요? 딱딱해서 그래요?
어, 그냥 조금, 예, 딱딱한 거보다는, 음, 안 좋은 기?
아,
<laughs> 아, 기, 안 좋은 기는
원래 그런 거예요? 아니죠.
아니, 좀 그런 게 있어요. 안 좋은 부위를 만지면은, 어, 관리하는 사람이 조금 그걸 갖고 오는 게 있어갖고
아, 어,
약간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된 거니까 예.
기분 탓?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오늘은 진짜 massage 받으러 온 것 같은데?
저요?
<laughs> 너무 조용한데? massage는 너무 세게 받는 것보다 부드럽게 몇 번에 걸쳐서 받는 게 더 몸에는 좋아요.
음,
그래놓고 지는 맨날 세게 해. <laughs> 아, 그래요?
지금 그 말 하려고 했어요.
<laughs> 저번에는 제가 말을 낮췄고 오늘은 존댓말을 하잖아요.
네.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솔직히.
뭔가 그 저는 상관없는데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존댓말이 더 듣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예. 음, 음, 그래요. 저도 존대가 더 편한 것 같아요. 반말은 너무 막 연기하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laughs> 아파요?
네.
예. 힘 빼고 주먹 펴고.
네.
팔 쪽에 뭐 아픈 거 없죠?
네.
예.
어, 아파요.
네?
<laughs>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네.
왜 아프지? 자, 이게 아픈 거예요? 아니면은 요, 여기가요?
으, 그게 아파요. 네.
아, 그러면은 근육이 아니라 림프절이 조금 순환이 안 되나 보네요.
살인가? 아우.
이상한 데서 아프다 그러네.
어, 여기가 너무 아파요. 여기요.
아, 여기요?
네. 어.
음.
어, 우와. 와, 너무 아픈데.
아, 좀 풀어주면 괜찮아요, 여기.
여기는 특별히 아픈 이유가 있나요? 아!
이제 뭐 엄지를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손을 많이, 이 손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여기가 굳고요.
아! 어! 오, 너무 아픈데.
어.
아! 잠깐만요. 아! 진짜 너무 아파.
아니, 이게 조금 이렇게 으깨주면은 괜찮아요.
잠깐만요.
아이고.
와, 너무 아파.
아, 운동하고 나서 알밴 사람 마냥 이렇게 다 아프지? <laughs> 아, 간지러워요?
간지러워.
한 번만요. 참아요. <laughs> 여기도 아파요?
네.
<clears throat>
어이구.
어. 힘 빼고 편안하게 세게 안 할 거예요.
네.
<laughs>
어, 잠깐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네.
아, 그러면은 일단 예?
잠깐만요.
이것도 아파요?
네. 멍들 것 같아요.
아, 멍들면 안 되죠. 예. 이것도 아파요?
네, 방구 나올 것 같아요.
이게 건식이 조금 안 맞나 보다.
네.
목만 조금 더 풀고 오일 관리를 할까요, 하체?
네. 정상하고 있어요. 근데 촬영해야 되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laughs> 반대 이쪽 했으니까 이쪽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돌아 누워서 목만 조금 더 만져드리고 하체는 오일로 관리해드릴게요. 너무 아파하시니까. 손은 왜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건한 마음으로.
요게 풀리면은 한결 편하실 텐데.
그게 너무 아파요. 거기가.
그니까. 후. 준비가? massage는 아프면 안 돼요.
너무 아파요.
<laughs>
어휴,
아, 여기 좀 아파요.
어휴, 어휴, 너무, 너무 조금이 하는데.
예?
너무, 너무 아픈데.
아, 그래요? 음, 이거 제목 그걸로 해야 될까 봐요. 마진가 massage 아파서 못 받겠다. 겁내 못하네. 어때요?
아픈 데만 쏙쏙 골라. 아, 잠깐만요.
하지 마요. <laughs> 다리 합시다. 다리는 오일 관리로 할게요.
네.
건식을 아파하니까 예, 오일이 좀 더 편할 거예요. 네.